붕. 붕. 야!
오늘은 한글을 이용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두 분이서 일 대일 대결을 펼치시게 되고요. 진 사람은 뿅망치 맞을 거예요.
뭐야, 지금 여기 속았지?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근데 질문 있어요. 저 이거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해요?
그럼 지는 거죠.
안녕 쓰란 말도 안 해줘요?
약간 한글 바보 아니야?
뭐래? 외국어 중에 한국어 제일 잘하거든?
왜냐면 한국어는 외국어가 아니니까 바보야. 어디 때리는 거예요 이거? 머리?
머리?
아, 머리 더 나빠지면 어떡해.
어떻게 더 없어지면 어떡하지?
에휴.
오늘 게임은 단어 우월 효과를 이용한 게임인데요.
이것은 사람이 단어를 인식할 때 개별 문자의 집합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고 단어의 총체적 이미지로 인식하는 효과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글자로 훈정민음이라고 적힌 글을 봐도 우리는 자연스럽게 훈민정음이라고 읽게 됩니다. 이번 게임은 순서가 뒤죽박죽으로 섞여있는 문장을 원래 맞는 문법대로 읽으면 오히려 틀리고요. 적혀있는 글씨 그대로 읽어야 됩니다.
음.
어려울 거예요.
이해는 했어?
이해했지?
아, 아닌 것 같은데.
한국어인데 이해해야지.
무슨 소리야. 훈민정음을 훈정민음으로 말해야 되는데 훈민정음으로 말하면 틀린 거지.
그렇지.
그리고 훈민정음으로 써있을 수도 있.
바보야? 이해 못했어 게임 지금?
아! 준비 시작!
캠브릿지 대학의 연결 구과에 따르면 한 단어 안에서 글자가 어떤 순서로 대대열어 있는가 하것 느는 중하. 맞았는데 왜? 타임. 맞았는데 너 그냥 때리고 싶었지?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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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맞았어?
나 맞았는데 왜? 저 틀렸어요?
자, 그러면은 머리 맞으셨으니까 넘어갈게요.
나 안 틀렸다니까. 헤이, 피디 양반 나 안 틀렸다고.
준비 시작!
캠릿브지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내 잘못이 아니야.
땡!
하, 아니야 이게 기...
연구 결과라고 했습니다.
아,
때려주세요.
뭐야?
아, 아, 때리고 퉁쳐줘. 아, 줘, 내놔.
아, 왜?
내놔, 내놔. 너 차례야.
아, 내 차례야?
어, 너 차례야.
왜 벌써 지나가 내 차례야?
나 벌써 벌써 틀려가지고.
자, 준비 시작.
아, 저 안녕 쓰고 할게요.
아, 끝.
땡!
아니 잠깐. 내가 이것만 노리고 있었어. 안경 안 쓰길래 내가 이것만 바라보고 있었지.
자, 준비 시작.
캠브릿지 대학의 연구결과 <laughs>
땡!
너 내가 보기에 얘 이거 못해. 난 나 얘가 내가 보기에 얘는 줘봐.
이거 못해 못해.
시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화면이 꺼졌어. 화면이 꺼, 화면이 꺼졌어!
땡!
시작!
캠릿브지 대학의 연결구과에 따르면 한 단어 안에서 글자가 어떤 순서로 배되어어 있는가 하것는은 중하요지 않고 첫째 번와
마지막 글자가 올바른 위치에 있것느니 중하요다고 한다. 나머지 글들 자은 완전히 엉진창망의 순서로 되어 있지을라도
당신은 아무 문업제이 이것을 읽을 수 있다.
어?
왜하냐면 인간의 두뇌는 모든 글자를 하하나나 읽것는이 아니라 단어 하나를.
왜 하냐면?
전체로 인하시기 때이문다. 야! 내놔! 내놓으시오.
아, 왜?
빵!
난 틀리지도 않았는데.
내가 맞춰버렸거든.
맞으면 때리는 거였어?
그럼
나 진작에 내가 맞췄.
아직 게임 모르는 것 같은데?
정답!
어...
나 문제 제대로 못
<laughs>
자, 이번에는 연홍이부터.
왜냐면 어차피 틀릴 거니까.
이렇게 뒤집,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아니야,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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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시작!
안안녕하세요. 저들희는
땡!
붕, 붕. 야! 한 번에 끝내도 돼, 안 돼?
뭔데?
내 맘대로 해? 한 번에 끝낸다?
시작!
아난영세요. 저들이은 땡티 비니임다.
땡!
틀린 줄도 모르고 둘 다. <laughs> 아니 이게 내, 아야 깜짝. 아! 야 이거 너무, 야.
준비, 시작!
안안녕하세요. 저들희은 땡티비니입니다. 땡티비는 <laughs>
땡!
빰!
아 진짜 아파.
야 여기 너는, 야 너는, 아야 깜짝. 아! 야 이거 너무.
짜증나.
어 화내기 있어 없어 게임하다가?
없어.
없지? 그래 게임 이거 게임하다 화내기 없어. 와 근데 이거 야 이거 너무 두 번째 거 어렵다.
맞았겠지?
시작!
아난영세요. 저들이은 땡티비.
땡!
땡티비밖에 안 말했는데 왜, 왜 때린 거야 근데?
멈췄으니까.
이렇게 야박해졌어? <laughs> 게임하다 화내기 없어, 있어 없어?
준비,
없지?
시작!
안하녕세요. 저들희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야, 너 양심 없냐?
땡티비니입니다.
내가
땡비티의 실예매능입니다.
아니 안 말리냐고. <laughs>
오늘은 개트스로 김현도도 나래와
김현도 누군데?
땡! 땡!
땡! 야, 야, 웃기냐고.
어.
어, 게임 중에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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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아, 침 나와.
아, 게임 어땠어요? 근데 솔직히 보지도 못했어요.
뭐 본 게 본 게 없어가지고 뭐 소감으로 뭘 어떤 걸 말해야 되나.
게임 하지도 않았잖아요. 거의 야못한 느낌.
근데 왜 이렇게 못했어요?
한국어 어려워.
왜요? 아니, 이 말이 맞아. 한국어 어려워.
한국어가 너무 어려워.
아, 저 그럼 두 번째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오케이, 그럼 틀리면 맞는다.
저 이거 편집할 때 아홉 시 생방송 뉴스 오프닝 있잖아요. 그 노래 그거 틀어주세요. 자, 비지엠 나오는 중. 안한 영세요. 저들 희은 땡위틴이 있다.
땡!
믿개니임 등 다로채운 주들제로 진화행은 실예내능입니다.
땡!
실예내능 맞잖아. 왜?
아, 미안. 진짜 너무 못한다, 다.
나 맞았는데 뭔 소리야?
아, 그럼 마지막, 마지막으로 이어
아, 망치 줘봐.
나 잘해, 진짜. 아.
여러분 구독과
<laughs> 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